오늘의 매일성경 묵상 에스더 2장 19절에서 3장 6절. 사울의 후손과 아각의 후손. 수백 년 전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을 죽이지 않았습니다. 그 불순종의 흔적이 세월을 건너 다시 나타났습니다. 아각의 후손 하만, 사울의 후손 모르드개 앞에 섰습니다. 하만은 절을 요구했고 모르드개는 거절했습니다. 왜 절하지 않았을까요? 모르드개는 알았습니다. 세상이 두렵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만 무릎 꿇어야 한다는 것을. 사울이 놓친 순종을 모르드개는 믿음으로 이어갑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 구원을 시작하십니다. 오늘 우리도 절하지 말아야 할 하만 앞에 서 있습니다. 믿음은 타협하지 않습니다. 순종은 역사를 바꿉니다. 오늘도 믿음으로 일어서십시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대전로뎀교회.